안녕하세요. 브루팀입니다. 요즘 브루팀에서는 자체 목소리 개발을 위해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현재 개발 중인 목소리를 준비해봤는데요. 차근차근 들어보시고 마음에 드는 목소리가 있다면 번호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댓글 수에 제한은 없습니다. 마음에 드는 목소리가 여러 개 있다면 전부 알려주세요. 댓글 하나에 번호 여러 개를 적어주셔도 좋습니다. 인기가 많은 목소리부터 브루에 추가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들으시면서 느낀 감상도 자유롭게 남겨주시고요. 혹시 원하시는 목소리가 없다면 어떤 목소리가 필요한지도 댓글에 남겨주세요. 그럼 이제 시작합니다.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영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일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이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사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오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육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십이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십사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십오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십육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십칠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십팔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십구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이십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이십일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이십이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이십삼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이십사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이십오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이십칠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이십팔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이십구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삼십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삼십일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삼십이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삼십삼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삼십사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삼십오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삼십칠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삼십팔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삼십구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사십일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사십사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사십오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사십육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사십팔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사십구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오십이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오십칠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오십팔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육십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육십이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육십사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육십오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육십칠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육십팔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육십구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칠십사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칠십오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칠십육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칠십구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팔십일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팔십삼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구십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구십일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구십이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구십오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구십팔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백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백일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백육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백칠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백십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백십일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백십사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백십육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백십팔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백십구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백이십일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백이십삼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백이십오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백삼십칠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백삼십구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백사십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백사십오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백사십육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백사십칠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백오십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백오십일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백오십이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백오십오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백오십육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백육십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백육십팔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백육십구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백칠십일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백칠십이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백칠십팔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백팔십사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백팔십팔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백팔십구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백구십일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백구십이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백구십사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백구십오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백구십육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백구십팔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백구십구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이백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이백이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이백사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이백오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이백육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이백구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이백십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이백십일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이백십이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이백십삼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이백십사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이백십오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이백십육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이백십칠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이백십팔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이백십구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이백이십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이백이십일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이백이십삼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이백이십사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이백이십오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이백이십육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이백이십칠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이백삼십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이백삼십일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이백삼십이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이백삼십삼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이백삼십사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이백삼십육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이백삼십칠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이백삼십팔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이백삼십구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이백사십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이백사십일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이백사십삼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이백사십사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이백사십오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이백사십칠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이백사십팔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이백사십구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이백오십일 번에 투표해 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이백오십이 번에 투표해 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이백오십사 번에 투표해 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이백오십오 번에 투표해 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이백오십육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이백오십칠 번에 투표해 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이백오십팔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이백오십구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이백육십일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이백육십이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이백육십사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이백육십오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이백육십칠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이백육십팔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이백칠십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이백칠십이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이백칠십삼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이백칠십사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이백칠십칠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이백칠십팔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이백칠십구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이백팔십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이백팔십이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이백팔십삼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이백팔십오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이백팔십칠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이백팔십팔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이백구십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이백구십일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이백구십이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이백구십삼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이백구십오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이백구십칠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삼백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삼백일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삼백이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삼백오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삼백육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삼백칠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삼백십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삼백십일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삼백십삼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삼백십칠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삼백십팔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삼백이십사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삼백이십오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삼백이십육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삼백이십팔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삼백이십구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삼백삼십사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삼백삼십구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삼백사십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삼백사십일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삼백사십칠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삼백오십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삼백오십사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삼백오십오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삼백오십팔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삼백육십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삼백육십삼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삼백육십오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삼백육십팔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삼백육십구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삼백칠십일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삼백칠십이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삼백칠십칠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삼백팔십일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삼백팔십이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삼백팔십삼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삼백팔십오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삼백팔십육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삼백팔십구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삼백구십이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삼백구십삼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삼백구십팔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사백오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사백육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사백칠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사백팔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사백십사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사백십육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사백십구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사백이십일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사백이십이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사백이십삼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사백이십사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사백이십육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사백이십팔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사백삼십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사백삼십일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사백삼십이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사백삼십삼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사백삼십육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사백사십 번에 투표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마음에 든다면 사백사십일 번에 투표해주세요.